하신 많은 고객님들께서 전화 상담을 해오고 김송정 머리터를 찾아주고 계십니다. 헤나 염색을 했는데 파마가 가능하냐 이렇게 질문들 합니다. 실제로 김송정 머리터에서 헤나 염색을 하고 파마를 하고 가신 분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만족하고 있습니다. 헤나를 했다고 해서 퍼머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헤나를 했던 모발에서도 히피펌, 볼륨 매직, 흔히 말하는 엘리자베스 펌 모든 시술이 가능합니다. 헤나를 했던 모발에서 가장 강한 십삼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히피펌이 가능하다면 그 어떤 모발이 되지 않겠습니까? 헤나를 했다 하더라도 파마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아주 직모 베타 구조에서는 헤나를 할 경우는 컬이 형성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은 고객님 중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컬력이 떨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발도 펌제를 잘 활용하고 연화를 하지 않고 환원을 잘해서 수소결합의 임계점을 이용하면 충분히 컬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헤나를 했다고 해서 퍼머가 안 된다고 단정 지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김송정 머리터 블로그에 보시면 헤나를 했던 모발에서 퍼머를 한 사진들이 수십 장이 있습니다. 자, 헤나를 했다고 해서 퍼머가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미용사분께서도 내가 헤나 한 모발에 헤나 머리에서 퍼머를 할 수 있는 레시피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헤나는 흰머리에서 주로 헤나를 하거나 모발이 가는 모발에서 헤나를 하게 되는데 저는 헤나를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블랙으로 헤나를 하게 되면 컬러 체인지가 어렵습니다. 하게 되면 탈색해야 되기 때문에 컬러 체인지가 어, 어렵고요. 헤나를 한 모발에서 흰머리가 헤나를 해서 흰머리 커버가 백 퍼센트 들지 않습니다. 천연 헤나는 오렌지빛이 나는 거죠. 헤나를 했을 때 오렌지빛이 나는 것은 봉숭아 물리는 효과와 똑같습니다. 헤나를 하게 되면 오렌지빛이 나오고요. 봉숭아 물들이게 되면 오렌지빛이 나는데 천연 헤나는 봉숭아 물들인 것처럼 오렌지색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흰머리에서 오렌지색이 되는 거죠. 그 오렌지색을 좀 톤 다운하기 위해서는 인디고란 컬러를 섞어서, 섞어서 발라주시면 톤 다운이 되고 톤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알칼리 염색보다는 손상이 덜하고 알칼리 염색보다는 컬러가 명확하게 들지 않지만 퍼머를 할 수 있고 스타일을 하기 위해서는 알칼리 염색보다는 헤나를 해서 퍼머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만드는 게 훨씬 가늘어지고 나이가 먹었을 때 가는 모발에서 손상된 모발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염색을 하는 게 더 바람직한 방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